은행권의 고정형 주택담보대출 금리 상단이 6%를 넘어섰습니다. 미국 연준의 빅스텝 가능성에 채권 금리가 급등한 영향인데요. 이 같은 금리 상승이 이어진다면 주담대 금리가 7% 선도 돌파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옵니다. 30일 은행권에 따르면 우리은행의 고정형 혼합형 주담대 금리는 연 4.1에서 6.01%로 집계됐는데 올해 시중은행의 주담대 금리가 연 6%를 돌파한 것은 현재 대출금리 체계를 도입한 이후로는 사실상 처음으로 글로벌 긴축 가속화로 시중금리가 가파르게 오르고 있어 7%를 넘어서는 것도 시간 문제라는 분석입니다. 주담대 금리가 6%대를 나타낸 것은 약 10년 만에 처음으로 최근 10년간 주담대 금리가 6%대를 나타낸 적은 없었다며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처음으로 은행권 관계자는 기준금리가 5.25%까지 올랐던 2008년 당시 신용대출 금리가 6에서 7% 선이었는데 은행권은 주담대 금리가 연내 연 7%를 돌파할 가능성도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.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기준금리를 25bp 올리며 제로금리 시대 종료를 선언한 가운데 연내 6차례 추가 인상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이럴 경우 미 기준금리는 2%까지 오르게 돼 대출자의 고민은 깊어질 전망입니다. 혼합형과 변동형 금리 차이 스프레드가 크게 벌어졌기 때문으로 현재 우리은행의 혼합형과 변동형 금리 하단 스프레드는 25bp에 그치지만 상단은 115bp에 달해서 위험성이 커지고 있습니다. 이 같은 지표로 볼 때 이번 위험 익스포저는 리먼 사태를 뛰어넘어 있습니다. 금리 상승에 대한 대비를 철저히 하셔야겠습니다.